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카카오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준비된 사수가 또 격발하는 사태가 일어났는데요. 바로 국토교통부 심야 택시난 완화 대책 적용 등 카카오티 택시 서비스 변경 안내가 드디어 떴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제 탄력 호출료 시행한다, 이런 공지입니다. 이거를 몇 주 전에 이제 띄워야 이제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경사항은 십일월 삼일부터입니다. 네, 십일월 삼일부터 탄력 호출료가 시작이 됩니다. 카카오 택시 일반 부스터 호출, 스마트콜이라는 게 아니고 이제 일반 부스터 호출이라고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부스터 호출은 영 원에서 사천 원으로 탄력적으로 붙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호출료가 붙으면은 기사님께 목적지가 노출되지 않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티블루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 원에서 오천 원으로 심야 시간 이십이 시부터 삼 시까지 서울 및 수도권, 경기, 인천에서 변경사항을 적용해 운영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제 분명 말씀드렸죠. 필요한 곳은 연락을 하고 지자체 협의가 있으면 된다라고 했는데 어, 아무도 안 했나 봐요. 그래서 일단은 서울 및 수도권이 시작이 된다. 그리고 카카오티 모범택시는 이용료가 영 원에서 오천 원으로 운영이 된다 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모범택시는 모범 기사님께 그 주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국토부에서 이제 기사님께 줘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권고를 했으니까 뭐 줄지 안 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배분율은 아직 안 나왔고요. 나머지 이제 뭐 기사용 공지가 따로 나오겠죠. 이거는 이제 손님용 공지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삼일부터 아, 탄력 호출료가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TV였습니다. 개인택시 공제보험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변경하실 분들 일팔삼삼 삼삼공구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아보세요. 일팔삼삼 삼삼공구, 일팔삼삼 삼삼공구 띠링띠링. 보험 광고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